10월 2일 토요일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욥기 1장 6절로 12절의 말씀입니다. 함께 성경을 교독해서 받으십시다. 하루는 하나님의 아들들이 와서 여호와 앞에 섰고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어디서 왔느냐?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땅을 두루 돌아 여기저기 다녔나이다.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네가 내 종 욥을 주의하여 보았느냐? 그와 같이 온전하고 정직하여 하나님을 경외하며 악에서 떠난 자는 세상에 없느니라. 사탄이 여호와께 대답하여 이르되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주께서 그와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두르심 때문이 아니니이까? 주께서 그의 손으로 하는 바를 복되게 하사 그의 소유물이 땅에 넘치게 하셨음이니이다. 이제 주의 손을 펴서 그의 모든 소유물을 치소서. 그리하시면 틀림없이 주를 향하여 욕하지 않겠나이까? 여호와께서 사탄에게 이르시되 내가 그의 소유물을 다 네 손에 맡기노라. 다만 그의 몸에는 네 손을 대지 말지니라. 사탄이 곧 여호와 앞에서 물러가니라. 아멘. 욥의 성품과 또 욥의 신앙, 하나님을 경외하여 악에서 떠난 이 땅에서 동방에서 큰 자였던 욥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습니다. 하늘나라에서 하나님의 아들들, 이 천사들이죠. 천사들이 여호와 앞에 섰습니다. 말하자면 하늘에서 천사들과 천상 회의가 벌어진 것이에요. 오늘 그곳에 사탄도 그들 가운데 온지라. 사단이 이 하늘나라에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천상회의에 어떻게 왔을까요? 그는 타락한 천사인데 아마도 이 하나님이 주재하시는 이 천상회의에 몰래 숨어 들어온 것 같아요.
이 사탄은 이 하나님 앞에 나왔을 때에 하나님이 물어보시는 질문을 보면 네가 어디서 왔느냐 이렇게 물어봐요. 사탄이 대답하여 말하기를 나는 땅을 두루 돌아다녀 여기저기 다녔습니다. 즉 두루 돌아다니며 여기저기 넘어뜨릴 만한 사람, 삼킬 자를 또 참소하고 고소할 자를 마치 찾아다닌 모습입니다. 이 사단이 사실은 이 하늘나라의 천상회의에 참석할 수 있는 자격이 없는 자인데 하나님께서 그냥 이렇게 숨어 들어온 것이라도 또 하나님이 인정해 주시면 거기에 함께 참석이 가능하다라는 거죠. 하나님께 주권이 있으니까. 오늘 사단이 땅을 두루 여기저기 다녔다라고 하는 대답을 하자 하나님께서 사탄에게 물어보시는 것이 있습니다. 나의 종 욥을 네가 눈여겨서 보았느냐? 주의하여서 보았느냐? 나의 종, 내 종 욥이라고 표현하잖아요. 이 성경에서 이게 사실은 그 아브라함이 살았던 그 시대인데 하나님께서 그 당시에 나의 종, 내 종 이렇게 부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특별한 사랑, 또 하나님과 아주 특별한 관계를 가진 사람들이에요. 내 종 아브라함, 내 종 이삭, 내 종 야곱, 내 종 여호수아, 갈렙, 나의 종 모세, 이렇게 나의 종이라고 붙이는 그 사람들은 하나님이 특별히 신뢰하고 이 욥처럼 하늘에서도 땅에서도 인정을 받고 하나님이 관심과 하나님의 사랑을 받는 자들이었어요. 하나님이 욥을 향해서 나의 종, 내 종 욥을 보았느냐? 보았는데 어떻게? 눈여겨서 주의해서 보았느냐? 왜냐하면 그가 내가 하늘에서도 내려다보고 있는데 땅에서도 사람들에게 믿음으로 신앙으로 여호와를 경외함으로 인정함을 받는 자다. 온전하고 정직하여서 이 사람들이나 모든 세상에 있는 것들이 그를 인정하는 하나님을 믿는 사람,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으로 인정하는 사람이다. 하나님이 자랑하시는 것 같아요. 하나님이 뿌듯해하세요.
하나님이 나의 종 욥을 신뢰하고 계세요. 이 모습을 보면서 사단은 이 땅에서 여기저기 다니면서 넘어뜨릴 자, 또 참소할 자, 쓰러뜨릴 자를 찾아다니는데 하나님은 하늘에서도 우리를 바라다 보시면서 내가 나의 종이다. 또 내가 너를 믿는다. 내가 너를 신뢰한다. 내가 너를 사랑한다. 내가 다른 사단이나 다른 악한 세력들이 내 앞에 와서 너희를 참소하고 고소할 때에도 나는 너희들을 사랑한다 라고 말씀하시는 것. 하나님께서 우리를 바라다 보고 계십니다. 우리가 믿음의 사람들로 세상 가운데에서 하나님의 은혜와 사랑을 나누기를 기대하고 바라고 계세요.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바라다 보신다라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모릅니다. 우리가 찬송 불렀을 때에 뭐 세상 사람들이 나를 배반하고 또 내게 왜 그렇게 하나님과 예수님이 열심히 믿냐고 할 때에 그로 인해서 우리가 어려움을 당할 때에 하나님이 나를 그렇게 사랑해 주시고 예수님이 나와 함께 해 주시니까 내가 감당하지 못할 것이 뭡니까? 기뻐하지 아니할 것이 뭡니까? 오직 감사와 찬송과 영광을 하나님께 드리면서 이것을 이겨낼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는 거죠. 하나님이 그렇게 인정하시고 사랑하시고 신뢰하는 욥을 향하여서 사단 마귀가 이 참소하는 것을 오늘 좀 보십시오. 뭐라 그럽니까? 여호와여, 욥이 어찌 까닭 없이 하나님을 경외했겠습니까? 하나님을 경외하고 또 온전하고 정직하게 신앙으로 사는 데는 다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사단의 말은 그겁니다. 하나님이 잘해 주셨으니까, 하나님이 뭔가 그를 도와주시고 보호해 주셨으니까 욥이 하나님을 경외하고 잘 따르는 것 아니겠습니까? 우리식으로 표현한다면 하나님이 뭘 주었으니까 그 받은 게 있어서 욥이 하나님께 잘하는 겁니다. 이 하나님과 이 욥과의 관계, 그 관계를 give and take, 주고받고 하는 그 관계로만 바라다 본 것이에요. 그런데 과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을 신앙하는 것이 하나님이 주셨기 때문에 내가 받고 받은 것이 있으니까 하나님을 믿고 따르고 신앙하고 예배하는 것일까요?
오늘 보면은 우선 하나님이 이 사탄이 욥을 참소하는데도 하나님은 전적으로 욥을 신뢰해 주십니다. 욥을 여전히 사랑해 주세요. 욥에 대한 기대가 아주 분명하세요. 누구도 그랬습니까? 욥도 그랬어요. 사실은요. 하나님이 뭘 주셨기 때문에 내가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 하는 것이 아니라 주고받는 관계를 넘어서서 초월해서 온 천지의 창조주이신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를 만드셨기 때문에 그 만드신 그분을 내가 경외하고 바라고 사랑하고 신앙하는 것은 너무나도 지극히 당연한 것인데, 그런 신앙의 관계, 사랑의 관계를 보지 못하고 사단은 주었기 때문에, 받았기 때문에 한다라고, 그런 까닭이 있다라고 말하는 것이지요. 보상을 해주셨기 때문에 하는 거다. 그래서 오늘 10절에 그런 말씀을 사단이 아주 자세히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욥과 그의 집과 그의 모든 소유물을 울타리로 둘러주시셔서 그렇습니다. 보호해 주셨다. 하나님이 책임져 주셨다. 하나님이 막아주셨기 때문에 잘하는 거지, 그렇게 하는 거지. 사탄은 그렇게 말합니다. 또 뭐라고 말합니까? 하나님의 손으로 그가 하는 일마다 하나님이 복되게 하시지 않으셨습니까? 형통하고 잘되게 해주시지 않으셨습니까? 그리고 그가 가진 소유물, 재물이 땅에 넘치도록 주시지 않으셨습니까? 무엇을 얘기합니까? 자녀들의 복을 주신 걸 말해요. 아들 7, 딸 셋, 다 결혼해서 화목하게 잘 살아요. 가축이 뭐 10,000마리 또 1,000마리, 그 다음에 거기에 종까지 있어요. 이 소유물을 하나님이 넘치게 해 주셨다. 하나님이 보호해 주시고 지켜주시고 또 하나님이 복을 주셔서 형통하게 하고 번성케 하셨으니까 당연히 하나님을 그것 때문에 경외할 수 있지, 경외하지 않았겠습니까? 근데 사실 사단이 이렇게 하나님 앞에서 욥에 대해서 give and take식의 신앙, 하나님이 나의 창조주고 나는 하나님의 빚은 바라 하나님을 사랑하고 존경하고 예배하고 경외하는 그 관계는 사단은 아니라는 거예요. 근데 이 사단이 말하는 그 이야기가 어쩌면 우리들에게 도전하는 그런 질문으로 들려요. 과연 우리가 하나님이 내게 복을 주시지 않고 내게 형통하게 하시지도 않고 나를 보호하시고 지켜주시고 책임지시지 않는 상황 가운데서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과의 관계, 믿음, 신앙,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계속 유지할 수 있는가라는 겁니다. 어떻게 말하면 사단을 통해서 하나님이 주시고 내가 받았기 때문에 복받고 나를 보호해 주셨기 때문에 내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은 잘못된 신앙이라는 것을 사단의 얘기를 통해서 우리에게 가르쳐주고 계신 것 같아요. 우리가 과연 예수님을 믿고 하나님의 사람으로 살아가면서 하나님이 내게 복과 형통을 주시지 않고 나를 지키고 보호해 주시지 않을 때에도 나는 하나님을 경외하고 여전히 하나님을 믿고 따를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들로 하나님과의 관계가 계속 진척되고 진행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사탄도 알아요. 이 모든 것을 하나님이 주권적으로 주관하신다는 것을 알아요. 그래서 오늘 11절에 뭐라고 말합니까? 주의 손을 펴서, 하나님의 권능의 손을 펴서, 그전에는 하나님이 지키시고 보호해 주시고 복 주시고 형통케 하셨는데 그 손으로 그가 가진 소유물을 다 치십시오. 빼앗으십시오. 그러면 그가 하나님이 소유물을 빼앗고 지키지 않고 보호해 주시 않으시니까 하나님을 신앙하고 경외하지 않을 것입니다. 아니, 하나님을 향하여서 욕하지 않겠습니까? 욕하는 게 당연합니다라고 말하는 것입니다. 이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재물을 뺐으면, 소유를 뺐으면 반드시 파탄, 파경에 이를 거리라고 사탄은 확신하고 있습니다. 이런 사탄의 자신만만하고 확신한 참소, 이 관계를 깨뜨리는 것에 대해서 우리는 아, 그렇구나, 그대로 정말 그렇구나 라고 하는 하나님과의 관계, 하나님의 자녀로서 하나님을 신앙하고 경외하는 일을 무너뜨리지 않는 믿음의 사람들로 살아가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고 계세요. 욥을 신뢰하고 계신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이 뿌듯하게 우리를 사랑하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사실은 이 사단의 이 말이 사실일 것 같은데 사실 아니에요. 그죠? 사단이 얼마나 이 도발적인 표현으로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이간질하고 있습니까? 그는 오히려 하나님과 욥의 관계를 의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감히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이 욥을 치시고 재물을 빼앗으면 하나님이 그를 신뢰하던 것을 신뢰를 안 하고 욥도 하나님을 신앙하고 경외하던 것을 안 할 거라고 자신만만하게 감히 하나님 앞에서 얘기하는 이 교만한 모습을 좀 보십시오. 하나님은요, 욥에 대해서 하나님과의 관계를 맺고 하나님이 사랑하는 욥에 대해서 여전히 신뢰가 요만큼도 변화되심이 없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사랑과 돌보심 가운데 과연 욥은요, 하나님을 향한 경외함, 하나님을 향한 신앙, 그의 경건과 믿음을 지켜낼 수 있을까요? 이게 욥기의 큰 질문이죠. 그 지켜내는 과정이 단순하게 하나님이 날 이렇게 사랑하셨으니까 나도 하나님을 사랑합니다라고 쉽게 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하나님 편에서는 그것을 신뢰를 조금도 흐트러뜨리지 않으시고 욥을 사랑했는데, 인간 욥은 그 하나님처럼 그렇게 쉽게 단순하게 하나님을 사랑하고 경외하고 믿음으로 대하는 그 가운데 많은 어려움이 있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되잖아요. 그래서 우리는요, 욥이 하나님 앞에 특별히 불신앙이라든가 죄를 범하지 않았는데도 이와 같이 사단에게 하나님이 그의 재물을 칠 수 있는 그런 권한을 맡겨주셔서 욥이 어려움을 당하는 것을 우리가 이제 욥기를 통해서 보게 되죠. 그러니까 믿음의 사람은 우리가 잘못하고 범죄해서 고난을, 고통을 당할 수도 있지만 또 특별히 욥의 경우처럼 그렇게 하지 않았는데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고난과 고통을 허락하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의 계획과 경륜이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인정하고 또한 믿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예를 제가 이렇게 들어볼게요. 부모가 자녀를 낳아서 자녀를 잘 키우고 자녀에게 재물을 물려주어서 자녀가 부모님을 공경하고 부모님을 사랑하나요? 아니, 그렇지 않아요.
부모가 자녀를 낳고 그 사랑을 받은 것 때문에 재물이 없어도 특별히 자녀에게 무슨 능력이나 어떤 힘이나 이런 것을 재물을 주지 않아도 자녀는 부모님을 사랑하고 또 자녀들로부터 그런 것을 받지 않아도 자녀를 낳은 부모님은 자녀를 어떠한 경우에도 사랑하는 이 관계. 아까 말씀을 드렸습니다마는 하나님은 천지를 만드시고 온 땅을 주지하시는 창조주요 역사의 주인이십니다. 그래서 그 하나님이 우리의 부모가 되시고 아버지가 되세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무엇을 해주시고 보호하시기 이전에 우리가 하나님의 창조로 빚어진 이 땅의 가장 소중한 하나님의 자녀라는 관계에서부터 우리는 하나님을 바라고 하나님을 신앙하고 하나님을 예배하는 일을 어떤 상황에서도 굳건히 감당하는 주의 백성들로 살아들여서 하나님이 인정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하나님의 자녀들이 세상 한가운데서도 인정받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삶을 살아드리는 하루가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이 땅에서 우리가 살아가지만 하늘에서 아버지는, 하나님은 우리를 보시고 기뻐하시고 우리를 신뢰하고 우리를 자랑스러워하며 뿌듯하게 사랑하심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둘러싼 상황과 환경이 바뀐다 할지라도 늘 하나님이 우리를 바라다 보시는 그 사랑으로 우리도 그 은혜와 사랑에 반응하며 하나님을 경외하고 하나님 앞에 믿음과 경건한 삶을 살아드림으로 하나님의 사랑을 나타내는 저희들 되게 하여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약속과 말씀의 능력이 저희를 통해서 나타나게 하여 주실 것을 기대하고 믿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합니다. 아멘.